북한에 뭔가 고장이 나긴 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성호 미래통합당 국회의원 당선자는 김정은 사망한 것이 구십구 퍼센트 확실하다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확인이 되겠지만은요. 그러다 보니 후계 구도에 대한 이야기들도 계속 나오고 있죠. 사 대 세습입니다. 김여정이 집권을 한다. 그 여동생이 권력을 꿰차게 될 것이다. 이런 요지죠. 한국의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사월 이십팔일 날 보고서를 냈습니다. 김여정이 당중앙, 후계자를 뜻하는 북한식 용어죠. 당중앙 지휘와 역할을 부여받게 될 것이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날 미국 의회에서도 의회조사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씨알에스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도 김여정이 권력 승계 가능성이 가장 높다. 미북 관계, 유에스 North Korea Relation이라는 보고서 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 씨알에스, 미국 의회조사국은 미국 연방의회 가장 중요한 정책 분석 기관이죠. 설득력 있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북한은 일종의 신정체제죠. 왕조 국가입니다. 김일성을 태양신, 김정일, 김정은도 태양이라고 섬기죠. 그래서 김일성의 손녀, 김정일의 딸이라는 혈통이 여성이라는 성별보다 중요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난해 김여정이 당중앙위원회 제일 부부장으로 임명이 됐죠. 조직 지도부라는 노동당의 가장 핵심 부서, 어느 지방에도 모두 조직을 가지고 있는 조직 지도부를 장악을 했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워낙 가부장적인 문화가 강하다는 약간의 반론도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서는 사라졌지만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북한에서는 여전히 통용되는 용어죠. 여성 지도자 등장은 상상하기 어렵다라는 회의론이 강합니다. 타임즈에서 사월 이십팔일 이런 기사 제목을 냈습니다. 김정은의 여동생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지만 여성이 북한을 이끌 수 있을 것인가? 여기 인터뷰를 한 민타로 오바 전 국무부 한국 담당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김씨 일가라 해도 김여정은 정통성과 권력에 대한 심각한 도전에 직면할 수 있다. 집권을 한다고 말이죠. 그 다음에는 정통성 문제, 권력에 대한 심각한 도전에 직면할 수 있다. 마이클 오슬린 미 스탠퍼드대 후보 연구소 연구위원이 사월 이십팔일 미국의 유명한 외교관계 잡지인 포린 폴리시에 기고한 칼럼 내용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김여정이 이인자에 올랐고 서른두 살에 불과하고 젊지만 북한의 가부장제가 여성을 최고 지도자로 받아들일지 알 수 없다. 김정은이 죽거나 병약해지면 권력 투쟁이 일어날 가능성은 충분하다. 권력 투쟁. 그렇죠.
김정은 사후 김여정으로 승계된다는 것은 지금은 그다지 이론의 여지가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물론 김정은이 죽었다라는 가정하에서 추리할 수 있는 말이지만은요. 그런데 이 김여정으로 넘어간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겠느냐? 둘 중에 하나겠죠. 안정적 승계를 할 수도 있고요. 사 대 세습이 오 대 세습, 육 대 세습, 이시왕조, 조선왕조처럼 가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권력 투쟁이 피비린내 나는 싸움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또 갈려지죠. 어느 쪽으로 갈 것인지. 여기서부터는 이념과 사상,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데올로기가 영향을 미치는 일들이 많습니다. 북한 체제가 무너져서는 안 된다라는 사람들은 김여정으로 안정적 사 대 세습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있을 것이고요. 그렇지 않은 이들은 권력투쟁이 심하게 벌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데 방점을 찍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기대 심리와는 상관없이 개인적 생각으로는 안정적인 승계는 불가능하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마 피비린내 나는 권력 싸움이 시작이 되겠죠. 김여정 체제가 몇 년을 갈지는 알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국 오래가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예측도 해봅니다. 김정일, 김정은의 승계 당시에는 피해 숙청이 벌어졌죠. 그때도 피비린내 나는 권력투쟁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여정은 사 대 세습을 할 수 있는 정통성이나 권력 기반이 너무 취약하죠. 무엇보다도 집권을 옹립할 배경 세력들이 없습니다. 김정은은 삼 대 세습을 순조롭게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버지의 절대 권력이 있었고요. 고모, 고모부, 김경희, 장성택의 섭정도 있었죠. 김여정은 이게 없습니다. 결국 혼란을 거쳐 북한 정권은 극심한 권력투쟁 내부 분열로 갈 가능성이 있죠. 물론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요. 그럴 가능성은 매우 높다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성경적 입장에서 북한 문제를 들여다보면은요, 그것은 너무나 필연적이라는 느낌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이런 느낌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혼란을 거치고 결국 북한 정권은 극심한 권력투쟁, 내부 분열 쪼개진다. 사 대 세습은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을 닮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부가 닮는다는 것처럼 말이죠. 사랑한다는 것, 우상숭배한다는 것도요, 우리가 숭배하는 우상을 닮아갑니다. 바알 숭배자들은 음란한 바알을 닮아가죠. 금송아지 숭배자들은 반항적인 송아지처럼 곧은 목, 뻣뻣한 목으로 변해갑니다.
금송아지 숭배자들은 반항적인 송아지가 주인한테 하듯이 하나님을 향해서 영적 반역을 하죠. 송아지처럼 우상을 닮아갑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자들은 우상을 그대로 판박이처럼 따라가며 멸망합니다. 호세아 팔 장 일 절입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나팔을 대고 말해라. 원숭이가 독수리처럼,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어떻게 되는지 호세아가 예언하는 건데요. 호세아 팔 장 사 절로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금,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너무 북한에 많이 적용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기들끼리 지도자를 세웠죠. 하나님의 마음을 나눠 갖고 있는 인간의 민주적 선거 절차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들끼리 지도자를 세웠죠. 그리고는 금, 은으로 만든 자기를 위한 우상을 만들었죠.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저는 이 말씀이 북한에 그대로 응할 거라고 믿습니다. 호세아 팔 장 오 절로 사마리아여 너의 송아지는 버려졌느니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너희들이 섬기던 금송아지는 버려졌다. 금송아지 따라가면서 목이 뻣뻣하고 고다버렸는데 너희들은 무너진다. 팔 장 육 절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참신이 아니다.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섬기리라. 망한다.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둔다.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김일성, 김정일 우상들을 금은으로 얼마나 많이 만들어놨습니까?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들었다고 하는 것처럼 북한에서 나고 북한의 장인이 만든 것이죠. 참신이 아니죠. 금송아지를 김일성, 김정일 동상으로 바꿔버린 것뿐입니다. 산산조각이 날 것이다. 그들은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다. 아무리 씨앗을 뿌려도 열매 맺지 못한다. 북한의 식량난은 점점 심해져 있다고 합니다. 송아지 우상이 산산조각 나듯 우상 숭배자들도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게 된다라고 호세아는 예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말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남한에 남아있는 한 그대로 한반도 이북에도 응하게 될 것입니다. 우상숭배를 통해 거두는 혜택은 공허한 광풍입니다. 우상에게 희생제물을 바치고 그 송아지들에게 입맞추는 자들은 아침에 잠깐 하늘에 떠있는 구름 같지만 곧 사라져버릴 아침 이슬 같을 것입니다. 타작마당에서 바람에 날려 날아가는 쭉정이 같을 것입니다. 굴뚝에서 나오는 연기 같을 것입니다. 왕을 세웠지만 그들이 세운 것이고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죠. 은금으로 동상을 만들었지만 결국 파괴됩니다. 바로 북한 김일성 왕조가 칠십 년 동안 저지른 일이죠. 김일성 동상이 삼만 팔천 개인데 그 옆에 김정일 동상도 김정은 시대 십 년 동안 계속 세우고 있지 않았습니까? 모두 금칠을 해서 말이죠. 호세아는 모세 시절 황금송아지가 무너진 시내산 사건이 여로보암, 그가 살고 있던 그 시대의 여로보암이 세운 금송아지 숭배와 마찬가지로 무너질 것이라고 예언을 한 것인데요. 이 말씀은 한반도에도 계속 응해왔죠. 적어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남아있었을 때. 복음이 백삼십 년 전 한반도에 들어오기 시작하자 부흥이 뜨겁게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제시대가 시작이 됐고 일본의 왕을 천황, 태양신이라고 섬기는 신사참배가 벌어집니다. 결국 무너져버리죠. 금송아지처럼 무너져버립니다. 마찬가지로 태양신, 김일성, 김정일 우상은 파괴될 것입니다. 호세아 말씀이 한반도에 응할 수 있도록 계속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까요? 우상 숭배하면 망한다. 성경에 일관되게 나오는 이야기들인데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남아있는 한 반드시 이 말씀이 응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이십사 장 십 절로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칼과 기근과 염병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칠 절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을 몹쓸 무화과 같게 하겠고 칼과 기근과 염병이라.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삼 절로 내가 예루살렘을 벌한 것 같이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벌하리니. 기근과 전염병, 사실은 코로나도 북한에서 심각하다고 하죠. 기근과 전염병은 북한의 일상입니다. 이제는 칼이 임한다. 성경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법칙을 적어놓은 곳입니다. 북한의 칼과 기근과 염병을 스스로 불러들이는 거죠. 예레미야 십구 장 십이 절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과 그 가운데 주민에게 이같이 행하여 이 성읍으로 도벳 같게 할 것이라. 칼과 기근과 염병이 북한 땅에 우상숭배의 죄악으로 인해 응하게 될 것인데, 칼과 기근은 일상적이고 염병도 일상적이고 이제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칼이 어떤 식으로 임하게 될지 저는 이 말씀에서 감동을 받습니다. 예레미야 십구 장 십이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을 도벳 같게 할 것이다. 십삼 절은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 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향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더러워졌은즉 도벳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 하시, 하시니, 도벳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 하시니, 도벳 땅처럼 만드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그 우상을 닮게 하시고요. 영적으로 무감각하게 만들어버리는 거거든요. 우상 숭배를 하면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영들이 우리의 혼을 따라 영으로 들어오려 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감각해집니다. 눈은 있지만 보지 못하고 귀는 있지만 듣지 못하게 되죠. 영적인 마비 상태가 돼버리죠. 우상숭배는 바로 그 우상을 닮아가는 생기가 없는 우상처럼 망하는 길로 가게 합니다. 황금 송아지가 시내산에서 버려진 것처럼 여로보암의 황금 송아지도 역시 무너져 깨져버린 것처럼 김일성, 김정은을, 김정일, 김정은을 태양신으로 섬기는 우상숭배는 그들이 섬기는 저 황금 동상처럼 무너진다라고 감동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무너지는 방식이 도벳처럼 될 것이다. 도벳은 힌놈의 골짜기라고 하죠. 사람을 죽여서 우상숭배의 제물들로 썼던 곳입니다. 그곳처럼 망한다. 너희들이 닮아가고 바알숭배, 아세라 숭배라던 그곳처럼 망할 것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바알에게 제물 바치던 도벳처럼 자기 자식을 우상에게 바치며 죽였던 힌놈의 골짜기의 도벳처럼 망하게 하듯이 서로가 서로를 죽이고 스스로 무너지도록 우상숭배자들의 예배 장소인 너희들의 예루살렘을 더럽게 할 것이다 라는 표현들이 있죠. 실제로 이 일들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그대로 응했습니다. 동방 예루살렘 평양이었죠. 이곳에서 신사참배를 하고 김일성 왕조 체제가 들어서면서부터 동방 예루살렘이었던 신사참배하던 이곳이 하나님의 범죄로 더럽혀지고 정말 도벳처럼 무너졌습니다.
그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이제는 자기들끼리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신으로 만들어버리고 삼만 팔천 개의 김일성 우상뿐 아니라 온갖 김일성, 김정일 사진, 태양 사진이라고 하는 한쪽 벽에 붙이는 사진들을 붙여 숭배하고 있죠. 사십오만 개나 되는 혁명사상연구소, 김일성 신당 같은 곳입니다. 어느 건물에 가든 혁명사상연구소가 있죠. 가장 좋은 방에 김일성, 김정일 사진 갖다 놓는 곳입니다. 북한식 사당 같은 곳이죠. 사십오만 개. 가증한 일들이 벌어졌죠. 가장 심하게 하는 곳이 바로 동방의 예루살렘 평양입니다. 도벳처럼 김일성 숭배를 위해 사람을 죽이던 이곳을 하나님께서는 김정은 이후 김여정이 권력을 승계받는 과정에서 그들이 김일성 숭배를 위해 사람을 죽였던 것처럼 서로가 서로를 치고받고 싸우게 하는 예레미야 십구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응하게 하시지는 않을까요? 태양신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까? 그 김일성 우상 숭배, 김일성 태양신 숭배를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죄 없는 자들의 피를 땅에 쏟게 했습니까? 도벳에서 인신공양, 인신제사를 올리듯 죄 없는 청년들을 얼마나 많이 군대에서 죽여갔습니까? 얼마나 많은 지하 기독교인들을 정치범 수용소에서 죽여갔습니까? 우리는 한반도 이북에서 벌어지는 이 사건들을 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다짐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북한 체제는 무너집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를 핍박하고 하나님이 돼버린 우상숭배 체제이기 때문에 무너질 수밖에 없죠. 무너지는 방식 또한 성경에서는 곳곳에서 우리들에게 감동을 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따라가려는 우상처럼 무너진다. 너희들이 닮아가려던 우상처럼 생기가 사라져버릴 것이다. 한국은 무너지는 북한 체제를 따라가면 안 되죠. 도벳이 돼버릴 평양을 닮아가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겼던 모든 우상들을 버려야 할 때가 바로 지금이죠. 육체와 물질과 맘몬을 섬겼던 것을 회개하고 무엇보다 태양신 김일성을 섬기는 주체 사상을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주체 사상이라는 것을 남한 정치권 사회에 받아들였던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가증한 태양신 숭배를 우리 민족이 인정했던 것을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심지어 팔십 년대 이후 한국의 엘리트들이 김일성 태양신 숭배를 따라갔던 것을 용서해 주시고, 심지어 이들이 한국의 정치권 곳곳에 헤게모니를 쥐게 된 것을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대신 회개해야죠.
우상숭배의 가장 큰 특징은 우상의 영적 무감각을 닮아간다는 것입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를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를 못합니다. 하나님, 한국의 영적 지도자라는 이들이 둔감해진 영적 귀와 영적 눈이 열리게 하옵소서. 에바다 열리게 하시어 우리 민족의 죄악을 대신 회개하는 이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역사의 결정적 시간에 한국 교회가 오히려 평양 체제를 속히 무너뜨리는 대신, 북한 구원과 해방을 하는 대신 하나님을 대적하고 무너져가는, 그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평양 체제를 무너져서는 안 된다. 북한 급변 사태는 일어나서는 안 된다. 한반도 평화만 기도하는 이 어리석은 일들이 중단되게 하옵소서. 오히려 김정은의 건강을 기원하는 이 어리석은 일들이 중단되게 하옵소서. 무너질 도백 같은 평양을 따라가지 않도록, 서울이 그런 모습이 되지 않도록 주님께 돌아오는 회개의 불이 교회에 일어나게 하옵소서. 교회의 세습, 한국교회에서 일어나는 교회의 세습은 비난하지만 김정은, 김여정으로 이어지는 사 대 세습은 한마디 이야기도 하지 않는 이 무감각이, 이 영적인 마비 상태가 풀리게 하옵소서. 그때 하나님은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의 말씀을 한국교회에 허락하실 것입니다. 한국사회 전체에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회개가 있을 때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아무리 평양이 도벳처럼 변해가고 그들의 악한 우상숭배로 인해 에브라임처럼 무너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한국교회를 지키실 겁니다. 북한의 재건할 인력들을 보호하실 것입니다. 또한 북한의 남은 자들을 살리실 것입니다. 선교하는 제사장 나라에 주님이 주신 꿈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모든 새 사냥꾼의 올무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입니다. 이 말씀이 한반도 위에 응하게 하옵소서. 더 늦기 전에 무너져가는 평양체제와 함께 이 구멍 뚫린 배에 함께 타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회개의 불이 한국 교회마다 일어나게 하옵소서. 사 대 세습이 벌어진다고 하는데도 이렇게 무감각할 수 있다니. 저 가증한 김씨 왕조의 연장을 보며 죽어가는 자들의 신음소리에는 귀 기울이지 않는 영적인 무감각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들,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들이 일어나 이 민족을 세 사냥꾼의 올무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는 중보자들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